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도 전설이라 불리는 시리즈 인디아나 존스. 무려 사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어져온 시리즈가 드디어 막을 내립니다. 저는 기회가 생겨 개봉 날짜보다 조금 일찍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을 보고 왔는데요. 은퇴를 앞두고 있다가 모종의 사건으로 다시 한번 모험을 떠나게 되는 인디아나 존스의 이야기를 이전 시리즈를 맡았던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뒤를 이어 제임스 맨골드 감독이 연출합니다. 포드 브이 페라리와 많은 호평을 받은 작품 로건을 연출한 감독이기도 하죠. 스티븐 스필버그는 자신이 인디아나 존스를 맡지 않는다면 반드시 제임스 맨골드가 맡아야 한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에 대한 신뢰를 표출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가 오 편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인디아나 존스 역 해리슨 포드의 캐릭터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실제로 그는 사 편을 끝마치고서 제작자에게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인디아나 존스를 연기할 기회가 있을지 자주 묻곤 했다고 합니다. 제작자 캐슬린 케네디가 말하기를 해리슨은 관객들만큼이나 이 캐릭터를 사랑해서 끝을 원하지 않았고 혹시 새로운 이야기가 있는지 계속 물었다 라고 말했다고 하죠. 이에 스티븐 스필버그가 제임스 맨골드 감독에게 도움을 청했고 마지막 이야기를 다룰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이 탄생한 것이었습니다. 공식 예고편에서 나온 모습처럼 인디아나 존스의 과거로 장면은 시작됩니다. 나치와 대립하는 존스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정말 놀랐던 점이 인디아나 존스의 젊은 모습. 바로 이 모습이 대역도 분장도 아닌 디지털 디에이징 기술로 만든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 모습으로 촬영해 이 모습으로 만든 것이죠. 영화를 보는 내내 하나도 이질감이 들지 않아 몰입이 더 잘 되었는데요. 현재 인디아나 존스는 은퇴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의 앞에 대녀 헬레나와 오랜 숙적 위르겐 폴러의 세력이 등장하고 인디아나 존스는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모험에 뛰어들게 됩니다. 앞서 말했듯 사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어져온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이기에 이전 편을 관람하지 않으면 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전 시리즈를 봤음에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제가 봐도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한 번도 보지 않은 제 지인도 재미있게 잘 봤다고 말했습니다. 이전 시리즈를 보면 더욱 좋지만 안 봐도 충분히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으니 참고 바라고요. 영화는 지상과 상공, 해상을 넘나들며 시작부터 끝까지 정말 쉴 틈을 안 줄 정도로 계속해서 액션이 나오는데 해리슨 포드님이 팔십일 세가 맞나 싶을 정도로 몸을 사리지 않는 액션이 인상적이었고 해리슨 포드의 인디아나 존스에 대한 열정은 그대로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캐릭터에 대한 배우의 사랑도 역시 느껴졌죠.
We love Indiana Jones because we love movies. The joy of those adventures. We love the cause and effect, the tripwire of events. All these pieces fit together to make the lightning in a bottle of an Indiana Jones film. But also, it just fits Harrison like a glove.
So we asked ourselves what could be the next adventure. And in this case, it was what could be the last adventure.
Retiring as a professor, and he's about to stumble into an adventure.
And they've completely captured that.
I felt good, and that we had made a film that the audience deserved. I feel confident that we're gonna knock their socks off.
Give 'em hell, Indiana Jones!
부제 운명의 다이얼은 고대 그리스식에 제작된 안티키테라 장치에서 영감을 얻은 유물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컴퓨터라고 불리는 이 유물이 이번 작품의 핵심 아이템이죠. 영화에서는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장치로 등장하며 이 다이얼을 찾기 위한 쫓고 쫓기는 모험이 시작되는데요.
Who is this man?
I'm her godfather.
He's mildly related.
Get back!
방금 보셨던 인디아나 존스의 시그니처 채찍 액션뿐 아닌 이전에 말했던 대로 지상과 상공, 해상을 넘나들며 엄청 다양한 액션이 나오는데 나치와의 기차 액션, 인도에서 펼치는 툭툭 추격전, 승마 추격전, 해저 탐사, 상공 액션, 동굴 탐험까지 그야말로 모험의 종합 세트라고 할 정도로 많은 액션이 나옵니다. 제임스 맨골드는 스스로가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의 엄청난 팬이라고 밝혔는데 자신이 보고 싶은 인디아나 존스를 만들고자 했고 자신이 만족하는 이야기라면 다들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했으며 처음인 사람들에게도 어떤 이야기가 매력적일지 깊이 생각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에 나오지 않은 세팅은 뭐가 있을까를 깊이 생각하며 장면을 만들었다고 하죠. 그야말로 위상에 걸맞는 마무리를 짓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해리슨 포드는 이번 작품에서 인디아나 존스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었는지에 대해 질문을 받았는데 십오 년 만에 다섯 번째 인디아나 존스를 만들게 되어 무엇보다 인디아나 존스가 나이가 든 것을 꼭 표현하고 싶었다. 나도 나이가 들었고 인디아나 존스도 나이가 들었다. 그런 점을 인정해야 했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를 잘 반영해서 만든 과거의 인디아나 존스와는 다른 느낌의 액션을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있는 포인트가 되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담으로 해리슨 포드는 촬영장에서 위험할 수 있는 액션이어도 자신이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사람이 하는 액션은 거의 다 실제로 찍는 바람에 제작자들은 해리슨 포드를 말렸고 이에 해리슨 포드는 너무 말리는 바람에 화가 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해리슨 포드는 액션을 인간적인 스케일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다. 너무 과하면 없으니만 못하니까 라고 말할 정도로 현실성을 중요시했는데 그 현실성을 위해 더욱더 자신이 직접 액션씬을 찍으려고 했다고 하죠. 제임스 맨골드가 말하길 이 영화에서 시간, 놓쳐버린 기회, 과거의 선택, 돌이킬 수 없는 실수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로 결정한 후 시간 자체를 고쳐줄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일까? 라는 멘트를 남겼습니다. 이 말에서 이번 작품의 핵심 키워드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시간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는 장치가 운명의 다이얼이며 인디아나 존스가 평생을 바쳐서 모험을 떠난 이유 역시 시간이라는 키워드에서 나옵니다. 영화의 결말에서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기다려왔던 분들이라면 정말 많은 감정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엔딩 부분에서는 오리지널 오에스티가 나오면서 크레딧이 올라오는데 가슴이 벅차오름과 동시에 이 시리즈는 이제 끝이라는 사실에 뭉클해지기도 했는데요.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의 시그니처 테마곡을 탄생시킨 존 윌리엄스가 이번에도 음악 감독으로 합류했습니다. 작품에서는 오리지널 오에스티뿐 아닌 중간중간 오 편에 맞게 새로 작곡한 오에스티 역시 들려오는데 정말 모험이라는 단어를 잘 표현하며 인디아나 존스의 모험에 더 생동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해리슨 포드의 강조대로 인디아나 존스의 변화가 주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름도 달랐던 일 편 레이더스를 보면 클래식한 소재와 젊은 인디아나 존스의 과감한 액션을 볼 수 있는데요. 확실히 이때에 비하면 이번 작품의 액션이 가볍다기보다는 묵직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변하지 않은 건 이 타격감이었는데요. 영화를 스크린과 가까운 앞자리에서 관람했는데 주먹으로 때리는 이 타격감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클래식입니다. 일 편부터 고집해온 클래식은 마지막 작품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요즘 액션 영화들을 보다 보면 정말 영화라서 가능한 최신 기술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은 처음부터 끝까지 클래식을 신경 쓴 부분이 보여 좋았습니다. 이는 사 편 크리스탈 해골의 왕국까지도 이어진 부분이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인디아나 존스는 나이를 먹었지만 그에 따른 변화만 있을 뿐 영화의 본질적인 부분은 고수하면서 클래식 모험 액션이라는 건 어떤 것인가를 잘 보여줍니다. 한 명의 감독이 이어오다가 마지막 여정에서 다른 감독이 연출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노력한 제임스맨골드 감독의 배려가 보였죠. 그리고 앞서 말한 오에스티 역시 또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천구백팔십이 년작 레이더스, 이천팔 년작 인디아나 존스 크리스탈 해골의 왕국,
Grab on. Go get something else. Grab the snake!
두 작품 모두 음질만 다르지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라 할 수 있는 오에스티를 사용했습니다. 그 덕분일까 우리는 오 편에서도 중간중간 이전과 같은 설렘을 느낄 수 있고 마지막에서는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시리즈를 시청하신 분들은 이 부분들을 알고 보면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처음 인디아나 존스를 접하신 분들 역시 이번 편을 시작으로 이 관람 포인트를 기억하고 본다면 이전 작품들을 관람하실 때 공감되는 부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 리뷰와 후기였습니다. 영화는 지금 바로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시리즈의 팬 여러분, 그리고 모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인디아나 존스의 마지막 모험에 꼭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기 좋은 영화이니 꼭 극장에서 감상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전 세계가 기다린
The dial could change the course of history.
레전드 액션 어드벤처
Fasten your seatbelts.
I've been looking for this all my life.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 유월 이십팔 일 아이맥스 대개봉.